이런 상황에서 우리 많은 분들이 오늘 환경정화활동에 참석해 주셔서 예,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고요. 인사드리기 전에 우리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오영환 센터장님, 그리고 윤창우 조의원님, 그리고 우리 어, 정용길 고문님, 김태수 광회장님, 그리고 우리 박미락 회장님, 이 모든 어, 봉사대학의 또 총동창회 임원님들이 이렇게 신경을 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회장이 되고 나서 어, 처음으로 하는 환경정화 활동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실 관심도, 어, 고, 고민도 굉장히 많이 했고, 안 하고 그냥 넘어가자니 너무 서운한 것 같고, 또 하자니 사실은 조금 조심스럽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다른 해와는 달리 어, 정화 활동을 한다고 하면서 비닐종이를 들고 쓰레기 봉투를 이걸 없애는 건지 아니면 더 추가를 하는 건지에 또 관심을 가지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우리 박미란 선생님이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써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른 해와 조금 남다르게 종이 봉투를 이용을 해서 예, 오늘 정화활동을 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조금 이따가 우리 국장님이 다시 한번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셨기에 그래도 조금씩 거리 두기는 잊지 않고 해주시고 꼭 필요한 말씀만 하시면서 어, 좋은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어, 조심스러운 행동이니만큼, 어, 활동이니만큼 신경을 써주십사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덥고 예, 이런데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셔서 감사 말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학 중심을 한 자원봉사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센터장 오영환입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우리 자원봉사자 일 기부터 십삼 기까지 자원봉사자 여러분, 어, 오전 이른 시간에 야외에서 이렇게 만나 뵙게 되니까 더 반갑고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오늘 또 바쁘신 중에도 우리 이 정화활동을
아, 우리 애기랑 같이 있어.
그래. 꼬라 박는 거를 찍어야지.
오늘 방송에
<laughs> 꼬라 박지 말고.
자,
꼬라 박아야 돼.
담배 피러 이리로 오나? 어? 이런데 담배 피우러 오나?
내가, 내가 피울 적에, 내가 피울 적에 일로 왔는데 니 꺼내서 몰라. 너 큰 거 있다.
국산이잖아, 이거. 나 이번에 이거 지산에 뽑으려 했는데 함에 다 뽑아가고.